은행에 근무하다가 올해 퇴직 예정이시다. 지인이 소방기사를 추천하는데 일단 소방전기기사 합격하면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도 가능하다는데 혹시 취업은 어느 정도 가능한지요? 급여는 세후 삼백 전후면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네요. 은행에 오래 근무를 하셨고 퇴직 예정이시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은행에서 일하면은 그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합니다. 돈 주는 만큼 일을 하게 되는 구조기 때문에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, 그런 것들에 대한 보상 심리로 제 추측에 의하면 이제 좀 스트레스 덜 받고 그냥 남이 좀 시키는 일 하면서 몸 좀 쓰면서 좀 속 편하게 어, 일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으실 것 같은데, 과거에도 요거 관련해서 소방기사하고 소방안전관리자 수첩 요거 심층 분석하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 드린 게 있습니다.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영상 위에 링크 띄워드리겠습니다. 요분한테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, 제 개인적으로는 소방기사 자격증보다는 이 소방안전관리자, 한국소방안전원에서 주관하는 그 소방수첩 일 급 정도를 추천드립니다. 저는 일 급까지는 필요가 없어서 그냥 이 급을 취득을 했는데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진입하시는 거고, 이제 은행에서 오래 근무를 하셨다면 어느 정도 공부머리가 있으실 거라고 판단 및 추정을 하고 일 급 정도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따실 수 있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거든요. 소방기사는 그에 비해서 그 시간과 노력, 그 프라이빗 코스트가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시작하는 거예요. 가볍게 안전관리자 수첩 일 급 정도를 취득하셔가지고 육 개월 정도에서 일 년 정도만 아파트나 뭐 빌딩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을 필요로 하는 어 그런 수요 시장이 있습니다. 그런 데서 좀 일을 해보시면 본인 스스로 답을 찾아 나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자격증 따가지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은행에서 이렇게 오래 근무를 하시면 퇴직금이 아마 한 최소 이억은 될 거예요. 그런 퇴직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으면 주변에 이 똥파리들이 많이 끼입니다. 월세 한 이백만 원, 어, 삼백만 원, 이 따박따박 나오는 거 있으니까 아, 사장님 여기 투자하십시오. 생활형 숙박시설 좋은 거 있습니다. 투자하십시오. 이런 거에 절대 현혹되면 안 됩니다. 그런 건 아예 배제시키시고 내 스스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이제 일도 해보시면서 몸도 많이 움직이면서, 몸을 많이 움직여야 이 사고가 유연해지고 또 민첩해집니다. 스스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내 퇴직금을 좀 지키면서 내 건강도 지키고 또 일해보면서 뭐 필요하면 뭐 전기 쪽을 더 따신다든지 뭐 기계 쪽을 따신다든지 그런 방향성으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그런 와중에 내 사업체를 어떻게 하면 구축할 수 있을까? 안전하게 내 퇴직금을 지키면서 뭐 프랜차이즈 같은 데 가가지고 교육비 갖다 바치고 그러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